잘게 분산을 해서 물을 절약하는 그런 시스템. 이게 이제 한 가지 이제 아직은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는데 이런 상추나 이런 엽채로만 해요.
상추.
다 이렇게 물고기 농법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똥 싼 거 이거 분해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 식물을 키우고 물은 맑아지고 물고기도 키우는 거죠.
아,
이건 관상용 물고기가 아니라 물고기하고 식물하고 다 같이 키운다는 것이.
음,
우리 위에는 토마토, 아래는 감자 이러듯이 농업인이 만든 거예요, 직접.
공존한다고?
근데 이 컨베이어 시스템처럼 이렇게 돌아가서 이 앞에서 로봇이 작업하거나 사람이 작업하면 가만히 <laughs> 앞에 서서 작업을 쉽게 할 수 있겠죠. 뭐 이게 무슨 스마트팜이냐? 스마트팜 이쪽에 오시면 모니터에서 데이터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안에 돌아가는 것들이 4차 산업 기술을 응용해서 지금은 그 산소가 리터당 4.33mg이다. 폐하, 이게 산성도는 지금 6.75다. 우리가 저기 알칼리하고 중성의 기준이 7이잖아요. 6.75. 이런 걸 데이터를 보면서 이제 안에서 조작을 하는 것이죠. 토양에 가장 맞게. 요새 스마트폰은 찍으면 뭐 많이 확인하죠. 농촌진흥청의 사이버 도서관에서 그러한 정보들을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찍으면 그 정보들하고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인공지능도 있어야 되겠죠. AI 기술로 이 컴퓨터하고 내가 대화하면서 쌍방향으로 소통할 수 있고, 모니터 앞에 서고 있죠.
AI.
그러면 나옵니다.
해보자. 뭐라냐? 자, 들어봤어. 두 개라니까 인식을 못하냐?
미인들이 서시면 감흥이 좀 있더라고요. 미인한테 양보하세요. 물어보있어요, 말씀을.
아,
AI 활용 스마트팜에 대해서 알려줘.
저는 뭘 먹어야 돼? 저탄소 농업. 내가 말할까? AI 활용 스마트팜 대해서 말해줘.
농업의 미래를 알려줘.
먼저 AI를 활용한 스마트 센서를 도입하여 농작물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토양의 수분 상태,
그래서 농업을 알려주는 공간입니다. 자, 이것은 버스 안에 들어 여기는 이제 메타버스 사이버 공간에서 또 체험할 수 있도록 메타버스 농장을 구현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작하게 해가지고 이 방향키로 들어서 구경을 하는 것이고요. 여기는 이 QR코드를 찍어서 안에 들어가서 이 공간을, 주제관을 다시 들어가서 내가 QR코드를 찍으면 아바타가 생성이 돼요.
메타버스야? 요 가상.
그래서 여기서 입구로 들어가면 이 안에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 여기 나왔네요. 네. 이렇게 들어가면
음.
간단한 단체 수업 같은 개인 컴퓨터, 메타버스 온라인.
아주 탁월하니까 농약을 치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질문, 왜 오리가 이 인형일까요? 이것도 로봇일까요? 아닙니다. 실제 오리를 갖다 놓으면 냄새가 너무 나요. 그래서 오리로 대체했습니다. 장난감으로. 여기 있는 이제 품종은 밥맛이 좋은 쌀 품종을 했었고, 특히 이제 이쪽 품종 재배되는 나락이죠. 근데 우리나라의 10대 쌀 콘테스트가 있어요. 전남 쌀이 10개 중에서 6개 품종이 전남 쌀입니다. 밥맛 좋고 친환경 유기농 많이 많이 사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말했어요.
자, AT에서 양재동의 AT 전시장에서도 농업 박람회를 해요. 근데 거기에 없는 것이 이런 것들이에요. 이 흙과 친해서 우리 자연하고 자연을 농촌을 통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래서 흙과 만지고 밟고 힐링을 하는 것입니다.
잠깐 한번 보다 갔어요.
이것은 걷는 것이고, 이쪽에 오시면 이제 농촌의 소리. 자, 술을 마시는 민족은 망하고 차를 마시는 민족은 흥한다라고 하셨던 다산 정약용 선생님은 농업과 농민을 아주 귀하게 생각하셨다고 그래요. 그걸 소개해놨고, 여기 들어가시면 농업 농촌의 소리를 들으실 수 있어요. 부스 안에 들어가시면 돼요.
잘못 전해졌거든요.
뭔 소리가 나나? 어디 들어가 보면.
자, 여행을 하시면 오감 체험 하시잖아요. 근데 오감 체험 중에 촉감 체험은 쉽지가 않습니다.
농촌 소리가 들리나요? 귀뚜라미,
그러나 우리 국제 농업 박람회에서는 촉감 체험이 가능합니다.
찌르르르 새소리, 닭소리,
씨앗하고 열매 촉감 체험은
시골 소리.
뭔데?
시골 소리가 들려.
인데요. 나이 드신 분이 이 손 이렇게 하시려고 그러는 거 자꾸 이거 부러져, 호두가.
집어간다고? 아, 줄어든다고?
나이 드셨는데.
나이 드세요.
<laughs> 이 혈액순환을 위해서 그러신지 자꾸 이게 양이 줄어들어.
튤립 씨앗이에요?
예, 예, 튤립.
왜 튤립 씨앗도 지금 없어요?
국장님, 호두가 보통 크고 막 뇌같이 이렇게 얼룩덜룩하는데 이거는 작고
예. 여기 대행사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이게 국산인지. 여기 CCTV
네.
소리.
돌아간다네요. 달달하고 하는 게 12 브룩스인데, 공 이것은
브릭스.
아우, 냄새.
11 브릭스 나올까요?
그렇게 많이 나와요?
우와!
우와, 진짜?
그렇게 많이 나와요?
야, 우리가 공기 중에 산소 포화도가 23%
네.
아, 이게 녹차씨구나.
보성으로 와야지.
농업 농촌의 식물이 뽑아내는
보성이 녹차쇼? 녹차 나무만 보고 왔다.
적으로 만들어진 부스가 찾아보세요.
아, 그가. 아, 그래요?
거꾸로 이렇게 해놨네.
뻥이야. 여기는 전부 생화입니다. 산소가 나오려면 공기가 정화하려면 어떻게 인공을 갖다 놓겠어요.
얘는 물이 없나 봐요.
자, 이것은 호접란인데요.
시들버려요.
이렇게 거꾸로 키우냐, 이건 연출이고요. 실제로 이제 이 호접란은 태생이 호주인데 전라남도 농업기술에서 품종 개량을 했어요. 이것은 흙이 없어도 어디든지 부착해서 키울 수가 있어요. 아주 손쉽게. 그래서 반려식물으로 인기가 있습니다.
반려식물.
사람들이 되게 이제 첫 번째 문제를 낸 게 이 아나나스를 보고 인공이다 하는데 생화예요. 그리고 가장 우리가 쉽게 접했던 2,000원짜리 스킨답서스, 이건 많이 걸었죠. 넝쿨 막 이렇게 하고 키우고.
네네네.
얘는 뭐예요?
이것은 카비스, 그리고 싱고니움 이런 것들이 있고, 홍콩 야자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저기 뭐예요?
생각이 안 나.
새집 가면 새집 증후군 이런 것들을 해소하는 그런 식물로 돼 있어요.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를 참조해 주세요.
센스.
사진 찍으시라고 포토존으로 해놨어요. 이제 조금 이따 가서 보실 건데, 트랙터가 미국의 존 디어 같은 경우는 3억이 넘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왜 친환경이냐? 그 트랙터는 기름을 쓰지 않고 전기를 사용해요. 그래서 친환경이고 대신에 지금은 비싸요. 나중에 아까 노트북 소개한 것처럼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가격이 떨어지겠죠. 일단 신재생에너지 또 이제 나가면.